일.
자, 오늘은 위클리옵션 만기일이자 금융통화위원회의 금리인상 이십오 비피가 어, 결정이 된 날, 그리고, 그리고, 어, 오늘 밤에는 이제 잭슨홀 미팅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내일은 밤에 파월 의장 연설이 있고요. 어, 사실 이런 상황을 앞두고 시장은, 어, 관망세가 원래는 펼쳐져야지 맞는 건데, 기존의 시장이 빠르게, 빠르게 눌렸잖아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거래일 정도를 빠르게 눌러놨기 때문에, 어, 그것 또한 선반영의, 어, 움직임으로 보고, 또 오늘 금리인상 확정을 소화를 하면서 장중에, 어, 또 끌어올리는, 어, 하루였습니다. 자, 여기에 숨겨진 것, 정말 오늘, 어, 이변이라고 볼 수 있는, 어, 모습이 위클리옵션 시장에서, 파생 시장에서 연출이 되었습니다. 어제 제가, 어, 유튜브에 올려드린, 어, 영상에 의하면, 어, 어제까지는 개인들이 분명히, 어, 삼백이십 콜 방향으로 수익 구간을 형성을 해놓고 있었어요. 만들어 놓고 있었습니다. 한 사, 사, 오 거래일 누적량으로. 그래서, 어, 당연히 잭슨홀 미팅이나 이런, 어, 금리 인상 결정을 앞두고, 어, 좀 관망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조정세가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봤었는데, 어, 다른 방향이 연출이 됐고, 그러려면은 제가 어제 영상에도 올려놨죠. 그러려면 오늘 아침부터 개인들이 기존에 있는 삼백이십 콜을 빠르게, 어, 청산을 좀 하고 바로 풋옵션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풋옵션을 반대 방향으로, 어, 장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아침에 바로 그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어? 이거 개인들 풋 방향으로 완전히 장악했구나라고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오늘 혹시나 모를 오후장에, 어, 변수에만 대비를 한 채 편안하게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이변이었어요. 예. 위클리옵션을 지금까지 보면서 이런 이변이 그렇게 자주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어떤 이변이 있었나 어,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위클리옵션 만기평입니다. 위클리옵션 만기 약간 이변 연출됐습니다. 제가 오늘, 어, 방송에서도 이런, 어, 비유를 좀 드렸는데, 어, 월드컵을 앞둔 상태에서 평가전을 하죠. 평가전 때 우리나라와 브라질이 싸우는데, 어, 브라질은 선수 한 이 군, 삼 군을 데려다가, 어, 그냥 뭐 불참할 순 없으니까, 어, 축구에 참, 어, 뭐야, 시합을 참여를 했고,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일 군으로, 어, 싸웠습니다. 그래서 일 대 영으로 이긴 느낌.
이 대 일로 이긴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보면 우리만 되게 어, 열시, 충실했고, 어, 브라질은 그냥 어, 약간 다음 더 큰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약간 슬렁슬렁하는 그런 움직임. 어, 이거 하나 내주, 내줘도 괜찮은 약간 그런 상태랑 약간 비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월드컵을 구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 비유를 하자면 지금 평가전을 오늘 위클리옵션 만기가 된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위클리옵션에 충실하지 않았어요. 어, 그러려면 이렇게 one way로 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오늘 결과적으로 개인들이, 개인들만, 일단 기관들은 이제 금융투자 한번 볼게요. 투신이, 어, 개인 쪽과 같은 베팅을 하고는 있는데 이제 기관들은 이제 금융투자 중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관의 금융투자, 그 다음에 외국인, 외국인, 그러니까 개인 이렇게 있으면요, 이 셋만 보자면 개인들만 수익을 냈어요. 종합적으로 개인들만 이번 위클리 옵션에서 초, 토탈 약 이십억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위클리 옵션에서 이십억 수익 큰 겁니다. 금융투자가, 금융투자가 어, 이번 위클리 옵션에서 약 십칠억 정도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외국인이, 외국인이 이번 위클리 옵션에서 약 칠억 정도 가까이 손실을 냈어요. 자, 이렇게 칠억. 음, 이렇게. 자, 개인들이 이십억 수익, 외국인이 칠억 손실, 금융투자가 십칠억 손실. 나머지는 이제 금융투자가 아닌 기관들이 나눠 가졌겠죠. 이거는 제로섬이기 때문에 누군가 수익을 이만큼 내면 누군가 손실을 이만큼 내야 되는, 어, 게임입니다. 자, 정말 보기 드문 현상이죠. 개인들만, 요 셋 중에 개인들만 이겼어요. 예. 잘 나오지 않는, 확률적으로 십 퍼센트 미만에 해당하는 일이, 어, 펼쳐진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이거죠. 외국인들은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었던 거죠. 오늘. 음, 오늘 중간에 독일의 지디피 발표가, 어, 막판에 좋게 나오면서 나스닥 선물도 급등한 것 같고, 아니, 정확한 사유는 좀 더 알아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네요. 어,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은, 외국인들은 선물 매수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물론 마지막에 선물 매수량을 좀 줄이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외국인들은 오늘 선물 매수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위클리 옵션에, 위클리 옵션을 약간 버리는 베팅을 했다라는 거예요. 버리는 매매를. 결국에는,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천칠백억 정도 선물을, 어, 매수하고 끝났고, 개인들은 오늘 월물 말고 현물 선물에서 계속 하락 베팅을 했죠. 그 다음에 위클리 옵션에서 하락 베팅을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풋옵션 삼백이십, 어, 삼백이십 밑으로는 다 개인들일 거였어요. 그리고 수익을 본 삼백이십이 점 오 콜만 살아남은 그런 구조였습니다. 어, 하여튼 요렇게 해서, 어, 콜 쪽에 누적을 했던 개인들이 약간 대박을 냈고, 풋은 오늘 쪽박을 쳤어요.
고수패밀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 들어간 개인들의 대부분의 풋 매수, 어, 세는 다 휴지 쪼가리가 되었습니다. 위클리 옵션은 하여튼 요렇게 마감을 했고, 외국인들 여전히 선물 상승 방향으로 두텁게 쌓고 있고요. 기관들도 금융투자도 오늘 이천억을 팔았지만 기존에, 어, 이미 베팅돼 있는, 어, 모습을 봤을 때, 어, 구월달 그 이후에 십이월까지, 어, 선물 포지션은 여전히 상방입니다. 누가? 금융투자와 외국인이요. 개인들은 오늘도 선물을 천육백억 팔면서 하방, 안 그래도 하방이었는데 더 하방으로 두텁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구월달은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기 때문에 선물옵션 합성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외국인들의 선물옵션 합성 포지션, 기관들의 선물옵션 합성 포지션, 개인들의 선물옵션 합성 포지션 전부 봤더니 예측 범위가 나오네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남은 십 거래일 정도 동안에 삼백삼십을 회복하고 많게는 삼백사십까지 달려가야지만 외국인들이 원하는 혹은 기관들이 원하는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십 거래일 남은 시점에서 점검을 해보자면요. 외국인은 현재 약 삼백사, 자, 외국인은 현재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삼백삼십 포인트 정도에서 현재 기준이야. 바뀔 수 있습니다. 조금씩은. 당연히 남은 십 거래일 동안에 어느 한쪽으로 강하게 치우치면은 바뀔 수 있겠죠. 외국인은 현재 기준으로 선물옵션 합성 포지션에서 삼백삼십 포인트까지 올라간다면, 어, 대략적으로, 어, 대략적으로 이백억 정도의 수익을 보는 것으로 지금 베팅을 해놨습니다. 이때까지 가, 이 정도까지 가면요. 현재 기준에서 변화가 없다면, 변화가 있어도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예요. 점점 더 거래일수가 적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삼백사십 포인트 정도까지 가면요. 외국인들은 약 칠백오십억 수익이 넘어갑니다. 칠백오십억 수익이 넘어가요. 어, 당연히 올리고 싶겠죠. 올리고 싶겠죠. 하락했을 때는 손실이기 때문에. 어, 반대로 떨어졌을 때까지도 좀 고려해볼까요? 지금이 삼백이십삼 포인트니까, 어, 다음까지 한 떨어진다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 예를 들어 뭐 가장 외국인들이 지금 손실이 큰 구간을 본다면 삼백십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어, 오백억 손실입니다. 까지 하락했을 때 오백억 손실이 나요. 자, 이렇게 됩니다. 구별하게 이렇게 마이너스로 갈게요. 마이너스로 써서 이렇게 현재, 현재, 현재 코스피 이백 지수는 삼백이십삼 점 육삼 기준에서, 어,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쪽이 유리할지 보시는 거예요. 금융투자는 똑같은 포인트 계산해 볼게요. 삼백삼십 포인트, 자, 이 번 삼백사십 포인트, 삼 번 삼백십 포인트. 자, 어, 어떤, 어, 결과값을 갖는지 돌려보면, 어, 금융투자는, 금융투자는 삼백삼십 포인트 정도까지 가면 합성 포지션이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한 사백억 가까이, 가까이 수익이 납니다. 삼백사십 포인트까지 올라갔을 때를 현재 상정해보면 천사백억 정도의 수익이 납니다. 천사백억가량 수익이 나요. 반면에 삼백십까지 떨어뜨렸을 경우에는 삼백십까지 떨어졌을 경우를 상정한다면 현재, 어, 금융투자는 약 팔백억 가까운 손실이 나게 됩니다. 가까이 손실이 나게 돼요. 금융투자는. 그 다음에 개인들은요, 똑같이 볼게요. 삼백삼십 포인트, 삼백사십 포인트, 삼백십 포인트. 지금이 삼백이십 대니까 세 가지를 놓고 보는 겁니다. 어, 개인들은 삼백, 개인들은 삼백삼십 포인트 정도, 어, 움직였다고 봤을 때, 상정했을 때, 어, 대략적으로, 어, 오십억 정도의 손실이 납니다. 올라갔을 때 현재 요 정도로 나요. 그렇게 막 엄청 두텁게 쌓지 않았어요. 개인들도. 어, 대응을 좀 잘한 거죠. 나름대로. 어, 선물만 조금 매도가 좀 심했는데 옵션에서 좀 대응을 잘한 것 같아요. 어, 만들어 놓길 잘한 것 같아요. 어, 선물은 계속 하방이지만 삼백사십 포인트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매도가 확대됩니다. 칠백오십억 정도의 손실로 확대가 되네요. 칠백오십억 정도의 손실로 확대가 됩니다. 자, 삼백십 포인트로 떨어졌을 때 개인들은 삼백십 포인트 정도 떨어졌을 때 반대로 수익이 가장 극대화돼서 약 삼백억 정도의 수익이 나네요. 자, 현재 이런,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외국인과 기관은 어떤 방식으로 노력을 할 건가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중간에 위클리옵션 한 번 정도 더 있으니까, 한 번인가? 구월 팔일, 구월 일일, 어, 한 번 더 있잖아요. 한 번 더 있고 다음에는 이제 월물 옵션으로 넘어가죠. 위클리옵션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는 이제 뭐 내일, 모레, 어, 월요일, 화요일 돼봐야 아, 알 거고, 종합적으로 구월 만기까지 외국인과 금융투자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어딘지를 지금 파악을 해야 되고, 그 구월이 끝인 것인가, 십이월물까지, 차월물까지 갈 것인가에 대한 판단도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요, 여기서 제가 지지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사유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지지와 저항에 만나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그 내용적으로 살펴봤을 때 이 구간이 미국계 자금이 자신들이 장투를 하기 위해서 들어온 지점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익절도 안 했어요. 익절을 했다면, 익절을 했다면 얘를 이제 더 이상 내려도 미련이 없는 건데, 저거 잠깐 올라갔을 때 익절을 하지 않은 장투 성향의 돈이 잔뜩 이 바닥에서 외국계 자금이 잔뜩 들어왔어요. 미국계, 유럽계 바닥에서도. 그렇죠? 이 구간에 자신들도 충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좀 지켜줘야 되지 않겠나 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 진입하니까 바로 튀어 올라가는 모습을 어, 보이고 맙니다. 자신들도 장투를 위해서 들어왔는데 익절 안 했으니 올려줘야겠죠. 올려주는 게 유리하겠죠. 선물 포지션도 좋고 주식 하방에 쌀 때 장악을 해놨기 때문에 수조 원을. 자, 어쨌든 개인들은 아직도 공포스럽습니다. 오늘도 계속 매도 베팅을 하는 이유는 바로 어, 시장에 부정적이기 때문이죠. 환율도 많이 올라갔겠다. 오늘은 뭐 물론 떨어졌지만 환율도 올라가는 추세겠다. 지금 뭐 인플레이션도 걱정되겠다. 어? 금리 올라가는 거 걱정되겠다 등등 굉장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하지만 그건 개인들의 몫이에요. 개인들의 몫은 반대로 반대로 외국인과 나머지 기관 투자자들의 기관 투자 기관 투자자들의 어, 기회가 되겠죠. 예. 그들은 개인들의 공포와 눈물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개미의 눈물을 먹고 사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반대로 우리는 대중들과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서 외국인들 시선에서 바라봐야 될 거고, 겁이 나더라도 공포스럽더라도 그거를 참고 이겨내서 기회로 바꿔낼 줄 알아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단톡방에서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어, 방송을 계속 참여를 못하고 각자 개별적으로 공부하기 어렵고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죠? 직장인분들은 특히나 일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단톡방에 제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봐드리고 체크해드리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같이 공부하면서 어, 종목 수익까지도 같이 하실 분들, 같이 보실 분들 어, 단톡, 아니 저기 오픈 카톡 유종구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고요. 유튜브 댓글에 주소 올려드렸으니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식투자 동호회 분들 어, 힘내시고요. 어, 좀만 있으면 또 밝은 빛이 또 찾아올 겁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아프리카티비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죠? 오늘 정리 잘 되셨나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참.